안녕하세요. 투리쌤입니다. 오늘은 치매, 뇌졸중, 파킨슨 질환에 대해서 해볼 거예요. 오늘은 많이 길지 않으니까 긴장하지 마시고, 다음 중 치매의 인지장애 증상으로 옳지 않은 것으로 옳은 것은, 이런 문제 많죠. 옳지 않은 것은 찾는 문제죠. 그러면 치매의 인지장애 증상은 무엇인가 라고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치매 인지장애 증상 하면은 기억나시는 분이 있으실까 모르겠는데요. 제가 실행력으로 외우시라고 했거든요. 뭐뭐력 장애였어요. 그러면 정답은 우울증입니다. 우울증은 치매의 어떤 증상이냐면요, 정신행동 증상이에요. 어, 잘 생각이 안 난다 하시는 분은 마지막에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요것만 잘 외워주세요. 인지장애 증상, 치매 나오면 뭐다? 실행력 생각하시라고 했습니다. 여기 실행능력 저하라고 다행스럽게 나와 있지만 실행기능 저하라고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행력으로 외워두시면 아주 쉽게 문제 풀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비현실적인 믿음을 고집하는 경향은 나왔죠. 정신행동 증상 중 어디에 속하는가? 정신행동 증상은요, 뭐가 있냐면요, 우울증, 정신증, 초조공격성, 수면장애, 이런 것들이 어떻다? 정신행동 증상입니다. 이 정신증 안에요, 망상, 환청, 환시 등이 속하는 거고요. 그러면 무슨, 그러면 어떤 증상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치매 대상자인 박어르신은 작년에 돌아가신 따님이 전화를 받지 않는다며 매일 걱정해요. 근데 어떠, 어떤 상태죠? 이분이 작년에 돌아가신 딸이에요. 작년에 돌아간 뭐 아들이 올 거라고 매일 밥을 차린다. 이거는 뭐예요? 망상입니다. 정신증 중에. 우리 망상은요, 병적 원인에 의해서 사실의 경험이나 논리에 따르지 않는 믿음을 고집하는 거예요. 작년에 돌아간 사실을 어때요? 믿지 않죠. 그래서 전화 받지 않는다고 매일 걱정하시는 거예요. 작년에 돌아가신 할아버지 밥을 차려야 된다면서 매일 밥을 하고 있거나 이렇게 되면 이거 다 전부 뭡니까? 망상입니다. 치매 대상자가 갑작스런 행동 변화나 불면증, 환시, 주의력 장애 등을 보일 때 의심할 수 있는 증상은 무엇입니까? 뭐 나왔어요? 불면증, 환시, 주의력 장애. 어떻게 해요? 갑작스럽게, 우리 갑작스럽게 급격하게 나오면 뭐라 그랬습니까?
섬망이라 그랬어요. 우리는 뭐랑 뭐랑 구별해야 된다. 망상과 섬망을 구분해야 된다는 거예요. 섬망은 치매 대상자가 갑작스럽게 불면증, 환시, 주의력 장애를 나타낸다 그러면 뭐예요? 섬망이고요. 사실이 아닌 거를 자꾸 사실이라고 우기는 거, 이런 거는 망상이죠. 소뇌에 뇌졸중이 발생했을 경우 나타나는 증상은, 우리 소뇌 하면 뭐 생각하라 그랬어요? 운동실조증. 뭐예요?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비틀거린다. 제가 어떻게 외우라 그랬어요? 시읒, 시읒으로 외우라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오 번입니다. 다음 중 파킨슨 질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우리 파킨슨 질환에 대한 설명으로 어떤 것이에요? 옳은 것이에요. 인지 능력의 변화가 없다. 우리 파킨슨 질환도 인지 능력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온 거겠죠. 안정시 손떨림이 어떻게 된다? 저하된다. 우리 파킨슨 질환의 특징은 뭐라 그랬어요? 안정시 손떨림이 있기 때문에 파킨슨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도 아니죠. 많이 웃을 수 있도록 해준다. 이거 잘 모르겠죠? 왜 웃지? 근육 스트레칭과 관절 운동은 피한다. 아니죠. 우리 파킨슨 질환과 뇌졸중 왔을 때는 되도록이면 빨리 근육 스트레칭과 관절 운동을 시작하라고 했습니다. 상체를 뒤로 젖혀서 걷는다. 우리 파킨슨 질환 환자 어때요? 상체가 어떻게 돼요? 앞으로 굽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은 찾아볼 수 없죠. 그럼 정답은 삼 번입니다. 우리 손이 떨리고 막 그러면 기분이 어떻겠어요? 표정도, 얼굴 표정도 굳는다고 했죠. 그러면 많이 웃을 수 있도록 옆에서 지지 격려해줘야 되는 거 맞습니다. 인지 기능을 상실하여 일상생활을 수행할 수 없는 상태는 무엇입니까? 치매입니다. 인지 기능 상실 나오죠. 일상생활을 수행할 수 없는 상태 하면은 치매라고 얘기하시면 되고요. 치매에 관련 요인은 노인성 치매인 알츠하이머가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는 혈관성 치매. 어떤 거예요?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생기는 치매입니다. 이걸 우리 뭐라 그러죠? 뇌졸중이라고 부릅니다. 치매의 증상은요, 인지기능장애, 아까 나왔죠? 인지기능장애 증상으로 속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인지기능장애는 뭐 외우라 그랬어요? 실행력, 맞아요. 력이 들어가고 시행이 들어가요. 기억력 장애, 언어능력 장애, 지남력 장애. 우리 지남력 장애 뭐예요? 시간 개념, 낮밤 이런 거 모르는 게 바로 지남력 장애예요. 여기 우리 집 아니다. 너 누구냐 하는 거 무슨 장애예요? 지남력 장애. 지남력 장애는 어떤 거예요?
인지기능 장애에 속해 있는 겁니다. 인지기능 장애 뭐라 그랬죠? 실행력 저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 집이 아니다 누구냐고 하는 거는 치매의 증상 중 무슨 장애인가? 인지기능 장애. 인지기능 장애 중에 뭐에 속하는가? 지남력 장애입니다. 시공간 파악 능력 장애는요, 공간 개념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안방과 화장실 구별이 안 돼요. 밖에 나가서 길을 잃어버려요. 그러면 이건 무슨 장애다? 시공간 파악 능력 장애. 이거 두 개 헷갈리겠죠. 너 누구냐 하는 거는 집 아니다 하는 거는 지남력 장애고요. 어, 나가서 잊어버리고 우리 집에서 안방과 화장실 구별이 안 돼요. 그런 거는 시공간 파악 능력 장애입니다. 실행 기능 저하는요, 어떤 거냐면 우리 엄마 깨끗한 사람인데 어때요? 지저분하게 있어요. 그거 뭐 장애 때문에 생긴 거예요? 인지기능 장애 중 실행 기능 저하 장애입니다. 우리 기저귀를 머리에 쓰고 계세요. 그 다음에 이전에 하던 집안일도 못하게 되세요. 실행을 못하는 거죠. 그거 바로 실행기능 장애입니다. 방금은 인지기능 장애에 대해서 한 거고요. 이제는 뭐예요? 정신이 이상한 거죠. 정신행동 증상이에요. 우울증, 정신증, 초조공격성, 수면장애 이런 겁니까? 다 정신이 좀 이상하다 생각하시면 되겠다 했죠. 우울한 거, 그 다음에 정신증은 망상, 환청, 환시. 아까 우리 정신증 중에 문제로 뭐 풀어봤습니까? 망상 풀어봤습니다. 환청은 뭐예요? 들리는 거고요. 환시는 뭐예요? 보이는 거예요. 저쪽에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서 있다고 요양보호사 보러 지금 이제 나가라 그래요. 그럼 뭐 본 거예요 지금? 환시인 거죠. 이게 불안해서 왔다 갔다 하고 막 그래요. 그런 것도 다 초조 공격성에 속하는 겁니다. 우리 수면장애는요, 잘 못 자죠. 얕은 잠을 자고 자주 깬다. 밤에 배회하고 그 여파로 낮에 자, 지나치게 자며 이로 인해 낮과 밤이 뒤바뀐다 하면 이거 수면장애입니다. 기타 물건을 모아 숨기고요. 침을 뱉는 등 문제 행동을 보이시기도 하죠. 치매는 갑자기 모든 것을 잊어버리냐? 아니죠. 점진적이에요. 우리 초기에는 가족이나 동료들이 문제를 알아채기 시작합니다. 어, 좀 이상하시네. 건망증인가? 그래도 헷갈리죠? 그래서 혼자서 지낼 수 있는 정도는 돼요. 중기가 되면 기억의 부분적 상실이 일어나요. 주소, 전화번호, 가까운 가족, 이름을 잃어버립니다. 또한 각종 정신행동 증상 어떤 거예요? 우울증, 정신증, 초조공격, 수면장애들이 어떻게 빈번히 일어납니다. 그래서 도움 없이는 혼자 지낼 수가 없어요. 중기부터 도움 없이 혼자 지낼 수 없어요. 말기가 되면 독립적인 생활이 아예 불가능하고 심하면 의사소통까지 될 수 없습니다.
판단하거나 지시에 따르지 못하고 심한 문제 행동을 일으키며 결국엔 어떻다? 와상 상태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입니다. 우리가 치매약을 먹어야 되는 이유죠. 여기서 머무르기만 해도, 여기서 머무르기만 해도 좋은 겁니다. 우리 치매약은 치료하는 약이라 그랬어요? 아니죠. 현재를 지금은 유지 정도 할 수 있는 약이라고 했습니다. 치매 치료는요, 제일 중요한 거 뭐예요? 치매 증상이 있을 때 초기에 치매 안심센터를 방문하시는 거예요. 삼에서 육 개월 간격으로 병원에 가시고요. 뭐 일 개월마다는 치매 치고는 너무 자주 가죠. 삼에서 육 개월. 그 다음에 약물요법 쓰죠. 비약물요법도 쓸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안정적 환경, 익숙하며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활동들을 우리 어때요? 시켜주는 거죠. 어려운 거, 복잡한 거, 그런 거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리 뇌졸중은요, 혈관이 막히는 거, 뇌경색, 뇌혈관이 터지는 거, 뇌출혈 이런 것 때문에 어떤 걸 올 수도 있다. 치매가 올 수도 있다. 뇌에 손상이 오고 신체 장애가 나타나는 뇌혈관 질환입니다. 관련 요인으로는 흡연, 스트레스, 고령, 고혈압, 당뇨, 심장병, 뇌졸중의 가족력도 포함됩니다. 비만, 혈액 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고지혈증이 있을 때 뇌혈관이 막히거나 우리 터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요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질병이 있을 때 철저한 관리를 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다? 뇌졸중뿐만이 아니라 치매까지 같이 예방하실 수 있겠죠. 우리 뇌졸중 증상 중요하다 그랬는데요. 반신마비, 손상된 뇌의 어느 쪽, 반대쪽 팔다리에 반신마비가 생기고요. 안면 하부에 갑작스러운 마비가 생기는 거예요. 손상된 뇌의 반대쪽 팔다리에 마비가 생기고 안면 하부에 갑작스러운 마비가 오는 때 의심할 수 있는 것은 뇌졸중이고요. 뭐 때문에 그렇다? 반신마비입니다. 반쪽만요. 전신마비는요, 뇌간 손상 시 전신마비와 함께 의식 저하까지 온대요. 어디요? 뇌간. 어디였어요? 뇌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 길이 끊겼을 때는 어떻게 된다? 전신마비가 오고 의식 저하까지 됩니다. 요거 전신마비는 뭐 손상, 뇌간. 어디다? 뇌의 길이에요. 뇌간 손상 시 전신마비와 함께 의식 저하 있을 수 있습니다. 반신감각장애, 감각이 이상하고 감각이 소실되기도 합니다. 언어장애 어때요? 중요합니다. 어떤 뇌? 좌측 뇌예요. 좌측 뇌 손상된 경우 우측 마비와 말을 못하거나 남의 말을 이해 못하는 실어증이 생길 수 있다. 우측 마비와 언어장애 있을 때 손상된 건 뭐예요? 좌측이에요. 좌측 뇌가 손상됐을 때 우측 마비가 오고 또 뭐가 올 수 있어요? 언어장애가 올 수 있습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
두통 및 구토 있을 수 있고요. 심하면 어때요? 의식장애까지 와요. 어지럼증 담당하는 거 어디라 그랬습니까? 소뇌입니다. 소뇌 손상 시 메스껍고 토하는 증상과 몸의 불균형을 보여요. 그래서 소뇌하면 뭐다? 운동실조증, 시읒시읒 외워두시라 그랬어요. 운동실조증. 소뇌 손상 시 어지럼증도 있지만 소뇌에 뇌졸중이 오면요, 운동실조증이에요. 또 시읒 나오죠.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리고 한쪽으로 자꾸 쓰러지려 하고 물건을 잡으려고 할 때 정확히 잡지 못하고 있다. 그러면 이거 어디 손상? 소뇌 손상인데요. 어떤 거다? 운동실조증이다. 이거 중요하죠. 시력장애, 복시가 있고 시야의 한 귀퉁이가 어둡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삼킴장애가 와서 연하가 곤란해요. 우리 뇌졸중으로 치매가 오면 어떻게 되냐면요, 갑자기 발생합니다. 뇌졸중으로 인한 치매는 갑자기, 왜냐면 갑자기 혈관이 그렇게 막히거나 터져버리죠. 원래 치매는 어떻다? 점진적이지만 뇌졸중으로 올 때는 갑자기 올 수 있습니다. 왜? 뇌졸중이 갑자기 오죠. 파킨슨은요, 중추신경계에서 어떻게 서서히 진행되는 퇴행성 변화입니다. 원인은 불명확하나 신경 전달 물질인 누가? 도파민 만들어내는 신경세포가 어떻다? 파괴되었다. 이거 뭐예요? 도파민, 파킨슨, 파도입니다. 파킨슨의 요인으로는요, 중뇌 이상, 도파민의 분비 장애, 파도라고 했죠. 거꾸로 해도 돼요. 도파, 파도, 파킨슨, 도파민. 염색체의 돌연변이, 뇌졸중, 중금속 중독 및 약물 중독, 다발성 신경계 위축 등 기타 퇴행성 뇌질환 때문에 파킨슨이 올 수 있습니다. 파킨슨에서는요, 증상이 가장 중요해요. 딴 것도 그렇겠죠. 안정시 떨림이 중요해요. 우리 보통은 어때요? 안정시 안 떨리죠. 근데 파킨슨은 어때요? 안정시 떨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매우 중요하고요. 파킨슨 분들 보면요, 무표정, 동작이 느려지고 근육이 경직돼요. 구분 자세로 균형 감각이 소실됩니다. 원인 불명의 통증이 있을 수 있고요. 피로, 수면장애, 변비, 우울, 금신, 감정의 변화, 무감정, 사고의 느림, 인지능력 감소 등이 나타나죠. 아까 맞죠? 인지능력이 어떻다 그랬어요? 괜찮다 그랬죠? 아니죠. 인지능력, 파킨슨도 감소를 보입니다. 우리 파킨슨은 도파민 분비 장애로 인해서 생겼다. 그러면 이 도파민이라는 건 뭘까? 그냥 기본적으로 알고 가시라는 거예요. 중추신경계에 존재하는 신경물질인데요. 이게 신경신호를 전달시켜서 의욕, 행복, 기억, 인지, 운동 조절을 하는 거예요. 파킨슨에 걸려서 이게 문제가 생기면 이게 전부 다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파킨슨 환자들 운동 조절, 일찍 해주고 행복하게 웃는 일이 많게 해주라는 겁니다. 파킨슨도 계속 진행되는 병이죠. 서서히 진행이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약물요법을 지속하셔야 되고요. 조기에 관절과 근육이 경직되지 않도록 운동하며 근육 스트레칭과 관절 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 파킨슨 미룬다, 나중에 한다 이러면 안 돼요. 파킨슨과 뇌졸중은요, 조기에 관절과 근육이 경직되지 않도록 운동 미리 시작해 주셔야 됩니다. 많이 웃을 수 있고 적극적으로 질병에 대처할 수 있도록 정신적으로 지지해줘라. 행복할 수 있게 해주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짧게 끝났지만 다 기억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